어느 성당을 가나 이 보면대가 있습니다. 근데 보면 보면대가 대부분의 성당들이 이렇게 헐렁헐렁합니다. 돌아가고 자유도 이쪽으로 가고 얘는 이렇게 돌아가고 자유의지로 또 스탠드. 얘는 어쩔 수 없어요. 여기가 풀려가지고 이건 어쩔 수 없는데 대부분 알려드릴게요. 이런 거는 충분히 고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. 어떻게 하냐, 이런 거 하나씩 들고 다니셔야 돼요. <laughs> 멀티툴. 하단에 보시면 막 돌아가죠? 네, 이거 왜 그렇겠어요? 이걸 조여야 된다고. 손으로 좀 돌리다가 어느 정도 됐을 때 응? 조금만 살짝만 조여줘도 안 돌아간다는 겁니다. 응? 그럼 뭐야? 딱 하면 튼튼해졌다. 그죠? 아무것도 아니라는 거예요. 그러니까 우리 열일곱이다 친구들도 <laughs> 열일곱이다 친구들 기술팀장이 얘기하는 걸 잘 들으세요. 어디 가서 스탠드 이거 뭐야 보면대 헐렁거린다고 이상한 소리 하지 마시고 이런 거 하나 들고 다니세요. 몽키 스패너 아니면은 뭐 벤치 하나씩 들고 다니면서 대부분의 하단에 요거 요런 여기 보시면 대부분의 하단에 요거만 고정하시면 스탠드는 보면대는 자연스럽게 해결이 됩니다. 이런 얘기입니다. 이것도 마찬가지예요. 다 보시잖아요. 똑같죠? 헐렁거리잖아요? 여기 헐렁거리잖아요. 여기 밑에가 똑같아요. 이것도 뒤집어서 요거만 딱 줄여주면 이것도 안 움직입니다. 위에는 요걸 조여야 되는데 이거 좀 조이면 안 움직입니다. 이런 거 아시겠죠? 이런 건 몽키로 돌리는 게 진짜 편해요.